갑시다. 어디 가요?
아로나?
이리 와. 헉, 이거 뭐야?
아, 새로운 차요.
이거는 캠핑 캐러밴, 캠핑카. 우리 이거 타고 어디 갈 거예요?
우리 호텔 아니, 우리 호텔 같은 곳 갈 거예요.
호텔이 아니라 빅포 캠핑장에 놀러 갈 거예요.
맞아, 캠핑. 캠핑장에 우리 놀러 갈 거예요.
<laughs> 야, 에런 조심하세요. 아론아, 이제 올라가 봐요, 우리.
우리 아로나 올라가자.
차에 올라가자, 아론이. 올라가자. 누나 따라서 올라가.
우와, 호텔도 있네.
우추. 응?
저기 위에 봐봐요.
와, 저기서 자는 데야.
우와,
여기는 아린이, 아론이 앉을 때.
물건도 원래 있었는데요?
다 있어, 여기. 싱크대도 있고, 가스레인지.
이 안에는 물, 물도
아리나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우와, TV까지, 카페트까지.
<laughs> 재밌게 놀고 옵시다.
네.
이제 미아랑 이브 만나러 출발!
출발. 가방이 먼저 내려와야 돼요.